일 장 당신이 피곤한 진짜 이유. 오늘 하루 당신은 물을 몇 잔이나 마셨나요? 많은 사람들은 갈증이 나면 물을 찾습니다. 하지만 이미 갈증을 느낀 시점에서 우리의 몸은 탈수 상태에 들어가 있습니다. 물이 부족하다는 사실은 피로, 두통, 집중력 저하, 심지어 기분의 변화로도 나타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감각은 둔해집니다. 육십 대 이상이 되면 목이 마르다는 신호를 보내는 뇌의 감각이 젊었을 때보다 현저히 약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 부족은 자신도 모르게 오래 지속되고 어느 날 갑자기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은퇴 후 매일 아침 조깅을 즐기던 육십팔 세 남성을 알고 있습니다. 건강검진에서도 특별한 이상이 없던 분이었는데 어느 날 아침 어지럼증과 극심한 두통으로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검사 결과 뇌나 심장에는 이상이 없었지만 의사가 말했습니다. 물 좀 드셔야겠어요. 이분은 하루에 커피 세 잔과 식사 국물 외에는 물을 거의 마시지 않고 있었습니다. 피곤하면 커피를 찾고 목이 마르면 음료수를 마시는 습관은 결국 몸에 필요한 순수한 물을 빼앗아 갑니다. 문제는 이 결핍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장 물이 하는 일 그리고 하루의 생명 시계. 물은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액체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모든 생명 활동에 관여하는 기본 에너지입니다. 첫째, 혈액 순환을 유지합니다. 혈액의 구십 퍼센트는 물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피는 끈적해지고 심장은 그 끈적한 피를 밀어내기 위해 더 큰 힘을 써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혈압이 오르고 장기적으로 심장 질환의 위험이 커집니다. 둘째, 천 조절입니다. 천이 오르면 땀을 통해 열을 발산하고 추울 때는 혈관 수축으로 열 손실을 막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수분이 있어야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셋째, 뇌 기능 유지입니다. 뇌의 칠십오 퍼센트는 물입니다. 수분이 이 퍼센트만 부족해도 집중력은 약 이십 퍼센트 떨어지고 단기 기억력도 현저히 감소합니다. 물 부족이 이어지면 판단력까지 흐려집니다. 넷째, 관절 윤활 작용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무릎이나 어깨 관절이 뻣뻣해지는 이유 중 하나는 윤활액의 감소인데 이 윤활액의 주성분 역시 물입니다. 다섯째, 노폐물 배출입니다. 소변, 땀, 호흡을 통해 몸속 쓰레기를 배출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물이 필요합니다. 물이 부족하면 노폐물이 쌓여 피로와 염증을 유발합니다. 우리가 언제 물을 마셔야 하는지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기상 직후 식사 삼십 분 전, 오후 삼 시 사십 피로가 몰려올 때, 그리고 잠들기 전 이 네 번은 물 황금 타이밍입니다. 삼 장 잘못 마시는 물 오히려 해가 된다. 물도 잘못 마시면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식사 직후에 물을 많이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되어 소화 속도가 느려지고 위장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한 노년층에게는 더 큰 문제입니다. 차가운 물을 한 번에 들이키는 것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저온의 자극은 위장의 근육을 경직시키고 혈관을 순간적으로 수축시켜 심장과 혈압에 부담을 줍니다. 여름철 자동차 안이나 뜨거운 환경에 방치된 플라스틱 생수병에 물을 마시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고온에서 플라스틱에서 나온 미세 화학 물질이 물에 녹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흔한 잘못은 몰아서 마시기입니다. 하루 종일 물을 안 마시다가 밤에 갑자기 일 리터를 들이키는 경우 신장에 큰 부담이 가고 심하면 저나트륨 혈증이라는 위험한 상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물은 하루 일 점 오, 이 리터를 나누어 천천히 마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사 장 내 몸에 맞는 물 루틴 만들기. 물 습관은 억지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녹여야 합니다. 첫 번째, 아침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한 잔. 밤새 호흡과 땀으로 빠져나간 수분은 오백 밀리리터 이상입니다. 아침에 한 잔은 혈액을 묽게 하고 장을 깨워 변비를 예방합니다. 두 번째, 커피나 차를 마실 때 반드시 같은 양의 물을 곁들이기. 카페인은 이뇨작용이 있어 수분을 배출시키므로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세 번째, 오후 삼, 사 시 피로가 몰려올 때 물을 마시기. 이 시각은 수분 부족으로 뇌 기능이 떨어지기 쉬운 시간대입니다. 네 번째, 자기 전 약 백 밀리리터 정도의 물. 이는 혈액 점도를 낮춰 심야 뇌졸중 위험을 줄여줍니다. 단, 신장 질환이나 심부전이 있는 경우 의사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더해 물병에 시간을 표시해 두거나 작은 컵을 여러 번 채워 마시는 방법, 스마트폰 알람을 이용하는 방법도 유용합니다. 오 장 물이 바꾼 한 사람의 인생. 오십칠 세 여성 김모 씨는 항상 피곤했고 오후가 되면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병원에서는 특별한 질병이 없다고 했지만 하루 물 섭취량이 오백 밀리리터도 되지 않았습니다. 커피와 국물이 전부였습니다. 그녀는 삼 개월 동안 하루 이 리터의 물을 네 번에 나누어 마시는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첫 달에는 화장실에 자주 가는 게 불편했지만 두 달이 지나자 두통이 사라졌고 피부가 촉촉해졌습니다. 오후 졸음도 줄었습니다. 세 달째에는 혈압이 안정되고 체중이 이 킬로그램 줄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이게 그냥 물 때문이라고요? 단순한 물이었지만 그 물은 그녀의 몸과 마음을 바꿨습니다. 무엇보다 매일 물을 챙기는 행동이 스스로를 돌보는 의식이 되었고 자기 관리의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육 장 물과 노화. 나이가 들수록 물은 더 중요해집니다. 노화는 세포의 수분 함량이 줄어드는 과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아기의 몸은 약 팔십 퍼센트가 물이지만 노인의 몸은 오십오 점 오 퍼센트로 줄어듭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세포의 탄력, 장기의 기능, 피부의 상태를 좌우합니다. 탈수가 반복되면 피부는 건조해지고 주름이 깊어집니다. 관절은 뻣뻣해지고 장기 기능은 느려집니다. 이런 변화는 천천히 진행되기에 사람들은 그 원인을 깨닫지 못한 채 나이 탓으로만 돌립니다. 하지만 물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노화 속도를 늦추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칠 장 물과 질병 예방. 물은 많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요로 결석의 위험을 줄이고 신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변비를 예방하고 대장암 위험도 낮춥니다. 혈액의 점도를 낮춰 심혈관 질환의 발생 확률을 낮추는 것도 물의 역할입니다. 특히 뇌졸중과 심장마비는 혈액순환의 문제가 큰 원인인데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고 응고 가능성이 낮아집니다. 팔 장 마무리. 물은 가장 값싸고 가장 간단하며 가장 확실한 건강 습관입니다. 아침에 한 잔, 식전에 한 잔, 오후에 한 잔, 잠들기 전에 한 잔이 모여 하루를 바꾸고 일 년을 바꾸며 결국 삶을 바꿉니다. 건강은 거창한 목표가 아니라 아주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처럼 말입니다.